수요일, 재판 당일. 난 대기실에 앉아 복잡한 마음으로 설이현이 보낸 메모리 카드를 쳐다본다.
할아버지가 주방 은밀한 곳에 CCTV가 있다고 했어요. 노바다가 설치하자고 해서 다셨대요. 직원이 게으름을 피우나 감시하려고 설치한 건데. 할아버지는 이 증거를 안 쓰고 싶어 하세요. 할아버지가 직접 노바다를 감옥에 보내는 게 되잖아요. 마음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CCTV에 사건 당일 오전 7시 32분 노바다가 정수기를 분해하여 물탱크에 다자발을 타는 장면이 선명하게 찍혀있다. 노바다는 살충제를 너무 많이 탔는지 식수를 좀 따라서 버리고 수도관을 연결해 물탱크를 희석한다. 그 후 노바다는 몇 분 동안 CCTV에서 사라진다. 살충제가 너무 연해져서 정수기에 다시 약을 타려고 그런 것 같다. 그러나 이 장면은 찍히지 않아서 방철호는 보지 못했다. 그래서 그는 범인이 노바다임을 확신하지만 정수기를 청소하지 않은 것이다. 하, 노바다도 양심의 가책을 느낀 것 같아. 하지만 결국 돈의 유혹에 진 거야. 이길 수 있는 확실한 증거를 확보했지만 기분이 울적하기만 하다. 이때 갑자기 강혁에게서 메시지가 온다. 특별한 의뢰를 맡아서 못 온다고? 아, 재판 결과를 직접 보여주고 싶었는데. 백은우는 통유리창 앞에 서서 잠깐 고민하다가 휴대폰을 꺼내 전화를 건다.
노아, 나야. 조사팀에 영입하고 싶은 사람을 찾았어. 절차에 따라 네가 심리평가를 진행해줘. 일 이야기만 하자고. 사적인 건 묻지 마. 알겠어. 곧 만날 자리를 주선할게.
정식당 식중독 사건에 대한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원고 측 사건에 대해 모두 진술해 주세요.
전 바델 변호사 사무소 차은재입니다. 전 장강우 씨 등 6명을 대표하여 정식당을 기소합니다. 지난 3일 금요일 장강우 씨 등 6명의 손님은 정식당에서 점심 식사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식당의 관리 소홀로 어묵탕에 사용된 물에 살충제가 들어가 있어 제 의뢰인들은 복통과 설사 증상으로 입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번 사고로 제 의뢰인들은 신체적인 피해를 입었을 뿐만 아니라 엄청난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식욕을 완전히 잃었으며 매일 제대로 식사를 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제 의뢰인들은 정식당을 상대로 피해자 전원에게 각 5천만 원의 위자료를 지급할 것을 요청합니다.
피고 측, 이의 있나요?
본 사건의 피고인이자 정식당 소유주인 방철원의 건강 악화로 인해 제가 대리인으로 출석했습니다. 원고는 이 사건을 식중독으로 보고 있으며 정식당에 손해배상을 청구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잘못된 판단입니다. 본 사건은 식중독 사건이 아닌 위험물질을 살포한 사건입니다. 방철원은 본 사건에 대해 잘못이 없으므로 위자료를 지급할 책임이 없습니다.
위자료를 못 내겠다고요? 변호인을 앞세워 헛소리를 하는군요. 식중독 사건은 식약처의 사고 감정 보고서를 근거로 합니다.
사고감정 보고서는 식품에 대해 유해한 물질의 유무를 증명할 뿐 악의로 독을 탔다는 걸 입증할 수 없습니다. 본 사건의 진범은 맛집 투어의 영업팀장 노바다입니다.
피고 측 변호인, 노바다는 현재 이 사건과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주장에 따른 증거를 제출하세요.
충분한 증거를 제출하겠습니다. 노바다를 증인으로 신청합니다.
인정합니다. 노바다 씨는 증인으로 나와주세요.
그 늙은이가 미쳤나 보네요. 날 물고 늘어지다니.
증인의 말투가 험하긴 하지만 피고 측 변호인이 논점을 흐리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먼저 사고 감정 보고서에 따르면 피해를 본 손님의 복통과 설사는 음식에 들어간 살충제 중에 유해 성분에 기인한 것입니다. 그러나 식당 주인인 방철원은 직원들에게 분말 살충제인 버그킬러 구입을 지시했습니다. 인체에 무해한 약이죠.
그건 방철원의 일방적인 주장일 뿐입니다. 몰래 유해한 살충제를 구입하고 말하지 않았을 수도 있죠.
이의 있습니다. 결코 일방적인 주장이 아닙니다. 음식을 오염시킨 살충제는 증인이 구입한 것입니다. 증거는 식당에서 농업용 살충제인 다자바 구매 영수증을 찾았습니다. 다자바는 인체에 유해합니다. 죽음에 이르지는 않지만 복통과 설사를 유발하여 사고 감정 보고서의 설명과 부합하죠. 그리고 이 영수증 결제 계좌는 바로 증인의 개인 계좌입니다.
그건 당신 억측이야. 영수증에는 일부 계좌만 나와 있고 그건 내 계좌가 아니야.
위험한 물질을 다룬 사건은 형사사건입니다. 증거를 검찰 측에 넘기면 결제 계좌가 증인의 것인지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수증에서 당신 지문이 나왔습니다. 증인, 이건 어떻게 설명하실 생각이시죠?
내가 샀다고 해도 그게 독을 탔다는 증거는 아니죠. 임대한 집에서 바퀴벌레가 나와서 산 거예요. 그 늙은이 만나러 갔다가 흘렸나 봐요.
방철원 씨를 만나러 간 게 언제죠?
당연히 사건 발생 후죠. 우리 맛집 투어는 맞춤형 홍보 서비스를 제공해요. 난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방 씨를 만나러 갔어요. 그런데 그 구두쇠는 돈 때문에 식당 평판은 안중에도 없더라고요.
맞습니다. 재판장님, 제 의뢰인들은 방철원에게 부재소 합의까지 제안했으나 피고는 위자료 지급을 극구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곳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차 변호사님, 기회를 틈타 법적 규정 위자료보다 훨씬 많은 금액을 요구하니 거부한 겁니다. 증인, 당신은 방철원 씨를 만나러 식당에 갔어요. 하지만 사건 발생 후에만 간 건 아니죠. 당신은 사건 발생 전에도 식당에 갔고 살충제를 탈 기회도 있었어요. 증거는 CCTV에 사건 당일 오전 7시 28분 당신이 정식당 문 앞에 나타났다가 7시 43분에 떠난 게 찍혔어요. 또 CCTV에 생수가 오전 6시에 도착한 것도 찍혔고요. 6시에서 8시 사이 방철원 씨와 주방 직원은 재료를 사러 외출했어요. 종업원들은 9시에 출근했고요. 당신이 찍힌 이 시간에 식당엔 아무도 없었어요. 그러나 생수는 그때 식당에 이미 와 있었죠. 뭘 하러 식당에 갔는지 설명할 수 있습니까? 왜 아무도 없는 식당에 15분 동안이나 머문 거죠?
난 그 노친네한테 고급 회원 가입을 권유하러 갔어요. 식당에 없길래 좀 기다린 것뿐이에요. 근데 오래 기다려야 할 것 같아서 그냥 왔죠.
재판장님, 증인의 설명은 합리적입니다. 증인은 성실한 영업팀장일 뿐입니다. 매일 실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의 있습니다. 그는 정당하지 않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노바다가 생수에 독을 탔다는 걸 입증할 증거는... 증인? 당신은 식당에 있던 15분 동안 쉴 틈이 없었죠. 생수를 퍼올리는 정수기 펌프에서 다자바 잔여 성분이 대량으로 검출됐어요. 게다가 정수기에서 당신 지문까지 나왔고요. 이건 어떻게 설명하실 거죠?
난 목이 말라서 펌프에서 생수를 좀...
근데 어째서 다자발을 탄 정수기 내부 필터에서도 당신 지문이 나왔을까요?
그건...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정수기 필터에 분말 살충제를 뿌린 게 사고감정 보고서에 쓰인 착오살포는 아니겠죠? 이건 의도적으로 유해물질을 살포한 겁니다.
펌프에서 물이 너무 안 나오길래 해체하여 점검한 것뿐입니다.
변명하지 마세요. 정수기는 정상이에요. 이 자리에서 정상인 걸 보여드리죠.
난 그럴 이유가 없다고! 내가 왜 식당에 그런 걸 살포하겠어! 미림시에 왔을 때 난 고등학교를 중퇴한 알바생이었어요. 방 사장님이 검정고시를 보라고 응원해주신 덕분에 대학에 진학해 운명을 바꿨죠. 사장님께 늘 감사했어요. 맛집 투어에 입사한 후에도 식당 경영을 도왔고요. 그분을 해칠 이유가 없다고요.
증인은 참 뻔뻔하네요.
피고 측 변호인, 언행에 주의해 주세요. 증인의 혐의에 대해 반박할 증거가 있습니까?
재판장님, 피고 측 변호인이 준비한 게 다 떨어졌나 봅니다.
노바다의 범행 동기를 입증할 증거는 증인은 지난주 토요일 현장에서 증거를 수집하는 도중에 식당에 난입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실적 압박 때문에 방철원 씨에게 맛집 투어의 홍보 서비스를 판매하려고 했다고 인정했죠? 그런데 식중독 사건이 없었다면 홍보 서비스가 굳이 필요했을까요? 방철원 씨는 당신 회사에서 푼 알바들의 악플을 전혀 신경 쓰지 않았어요. 식당 자체 평가에는 선플이 가득하거든요. 맛집 투어의 평가보다 훨씬 낫죠. 식당 경영에 문제가 발생하길 가장 바라는 사람은 대체 누굴까요? 그때 당신이 한 말은 전부 녹음됐어요. 그건 몰랐겠죠? 이 녹음 파일에서 당신은 방철원 씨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눈꽃만큼도 안 느껴지는군요.
실적을 올리려고 독을 탔다니 인정 못합니다.
녹음으로 증인과 방철원의 관계가 안 좋다는 게 입증되는군요. 그렇다고 증인의 범행이 입증되는 건 아닙니다.
피고 측 변호인, 펌프에 증인의 지문이 있다고 했죠? 증인의 지문만 있었나요?
정수기 펌프 외부에는 증인의 지문 외에 방철원 씨와 식당 직원 2명의 지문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식당에서 일하니 지문이 나오는 게 정상이죠.
그렇다고 해도 직원이 고의로 펌프를 해체하여 유해 물질을 탔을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습니다. 도구를 써서 분말 살충제를 필터 안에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내부에 지문이 남지 않겠죠. 그렇다면 식당이 져야 할 책임은 더욱 커집니다. 피고 측 변호인, 본인 발등을 스스로 찍은 것 같군요.
피고 측 변호인, 증인의 혐의가 크지만 여전히 범죄를 입증할 결정적인 증거가 부족합니다.
아, 주방 CCTV 영상을 내야 하나? 방청석을 보니 백은우와 서리연이 앉아있다. 백은우가 차갑고 침착한 눈빛으로 날 쳐다본다. 마치 변호사가 법정에서 감정에 좌우되면 안 된다고 말하는 듯하다. 그러나 서리연의 붉어진 눈을 외면하기 힘들다. 이 CCTV 영상 뒤에는 한 노인의 고뇌가 담겨있기 때문이다. 방 사장님은 노바다를 자기 아들과 몹시 닮은 청년이라고 여기고 있어. 비록 그가 잘못한 게 많지만 만약 노바다의 죄가 입증되면 방 사장님도 괴로울 거야. 그러니까 난 증거를 하나 더 제출하겠습니다. 증인, 당신은 직원들을 감시하기 위해 방철원 씨를 설득해 비밀리에 설치한 CCTV를 아직 기억합니까?
당신, 설마...
그때 당신은 대학 입시에 매진하고 있었죠. 그때 증인은 방철원 씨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러 가지를 세심하게 살폈어요. 명심하세요. 오늘 재판에서 당신의 유죄를 입증하는 사람은 방철원 씨나 제가 아닌 그래도 양심이 살아있던 그때 노바다 씨라는 것을. 법정에 주방 CCTV 영상을 제출한다. 노바다가 생수에 유해물질을 푸는 장면이 확실하게 찍혀 있으니 더는 변명을 늘어놓지 못할 것이다. 어느샌가 방청석에 와있던 방철원은 이 상황을 보고 긴 한숨을 내쉰다.
증인, 해명하시겠습니까?
재판장님, 제가 원해서 한 짓이 아닙니다. 저도 어쩔 수 없었어요. 회사에서 압박이 심했어요. 동료들 실적도 다 이렇게 올린 겁니다. 저만 처벌을 받는 건 억울합니다. 다른 동료들도 같이 잡아주세요.
증인, 유해 물질을 탄 범행을 인정하는 겁니까?
본 법정은 선고합니다. 원고 장강호 등 6명은 정식당의 잘못으로 식중독에 걸렸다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신문을 통해 사건의 성질에 중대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본 법정에서는 원고의 손해배상 청구를 기각합니다. 피고의 위자료 지급 여부는 본 사건의 형사재판이 종료된 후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청원경찰, 노바다를 수사기관으로 이송시키세요.
방철원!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노바다는 청원경찰을 떨쳐내고 방청석에 있는 방철원에게 달려들려 한다. 청원경찰은 더욱 강하게 그를 제압한다. 서리온과 백은후도 노바다의 충동적인 행동을 저지하려 방철원 앞을 막아선다. 방철원은 노바다의 광분한 모습을 보며 지친 모습으로 눈물을 흘린다.
정말 구제불능이구나. 다 내 탓이다. 그때 널 집에 가두고 회사에 못 가게 했다면 이렇게 되지는 않았을 텐데.
방철원은 서리연의 부축을 받으며 자리를 뜬다.
뭐야, 백은호에게 진 것도 모자라 테미스의 주니어 변호사한테도 지다니 말도 안 돼!
재판을 배정합니다.